연예인 감동 실화 삼 편 유재석. 우리는 화려한 무대 위의 모습을 보고 그들을 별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그 빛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긴 시간의 어둠과 인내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연예인들 중에서도 진짜 이야기, 사람을 울리는 이야기, 그리고 희망을 만든 이야기를 담은 감동 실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인생의 어려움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누군가의 이야기는 또 다른 누군가의 인생을 붙잡아줍니다. 이 영상이 지금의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은 명실상부 국민 엠씨. 하지만 유재석의 무명 시절은 말 그대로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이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공채 칠 기 개그맨으로 데뷔했습니다. 하지만 만 십팔 세의 나이에 이른 데뷔 후 무려 구 년 동안 눈에 띄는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시절 유재석은 스스로를 재능이 없는 사람이라고 믿을 정도로 극심한 자존감 하락 속에서 살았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힘들어 스태프 회식 자리에서 돈이 없어 혼자 화장실에 숨어 울었다는 일화는 유명하죠. 그러나 유재석의 전환점은 한 피디의 고집스러운 선택에서 왔습니다. 유재석을 기용해보자. 이 사람은 분명히 잘 될 거다. 그런 믿음을 가진 단 한 명의 기획자 덕분에 유재석은 예능 서세원쇼의 코너를 맡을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 후 그의 진가는 모두가 알다시피 폭발합니다. 사실 처음에 본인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메뚜기 탈을 쓰고 춤을 추는 것으로 확실한 캐릭터를 잡았습니다. 방송 삼 사 연예대상과 백상예술대상을 통틀어 총 이십 회 대상을 수상한 역대 최다 대상 수상자이며 강호동과 함께 방송 삼 사와 백상예술대상에서 모두 대상을 수상해 이른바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단 두 명의 예능인, 가장 영향력 있는 연예인 일 위, 한국인이 좋아하는 연예인 일 위가 되었습니다. 무한도전 같은 황금시간대의 방송에 출연하며 단연 독보적인 인지도와 호감도, 친근한 이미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수많은 부캐들로 새로운 컨셉과 콘텐츠를 시도하기도 합니다. 자신을 낮추고 남을 배려하는 진행, 출연 중인 프로그램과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항상 연구하고 촬영에 임하는 자세, 게스트를 돋보이게 하는 능력, 절대 오만해지지 않는 태도, 철저한 자기 관리와 꾸준한 공부하는 자세를 잃지 않기에 빠르게 변화하는 연예계에서도 국민 엠씨로 오래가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그는 자신이 무명 시절에 받은 도움을 다른 후배들에게 돌리기도 합니다. 개그맨 후배들을 꾸준히 이끌어주고 설 자리가 생기도록 도와준 일화는 유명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성공의 비밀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눈부신 재능으로 한순간만 반짝이는 것이 아닌 치열한 연예계에서 롱런하고 싶다면 자신이 언제든 교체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타공인 국민 엠씨 유느님조차 무례 일으키는 일 없이 성실하게 자신의 삶을 이끄는 모습은 모든 사람에게 귀감이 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아무도 자신을 찾지 않고 당장 그렇다 할 활약을 못하고 있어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개인적으로 말하지 못할 어려움들이 있고 보이지 않는 싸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야기가 말해줍니다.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당신의 빛은 앞으로 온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고 따뜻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